최근 맨유의 경기를 보면 맨유가 정말 좋지 않은 성적과 특히나 수비 라인에서의 불안감들이 있는데, 카세미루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맨유로 넘어온 이후에 정말 너무나도 급격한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카세미루가 있었기 때문에 맨유가 사실은 리그컵 우승도 하고 FA컵 결승도 가고 좋은 성적을 냈었거든요. 그런데 카세미루가 몇 개월 만에 이렇게 사실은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카세미루만의 문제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카세미루가 신체적으로도 약간 내려와 있는 상태이긴 하고 컨디션이 좋진 않지만 카세미루가 맡고 있는 역할이 너무나 좀 부담이 되는 역할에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텐하흐 감독이 너무 공격적인 압박을 이번 시즌에 좀 하고 싶어 하죠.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는 아무래도 텐하흐 감독이 뭐 골키퍼 라인에 데헤아도 있었고 전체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선수들이 부족했다는 판단이었는지 초반에 짧은 빌드업을 하다가 점점 시간이 갈수록 롱패스에 의존을 하면서 약간은 단순한 축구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번 시즌에 들어서면서 조금 더 빌드업도 많이 하고 그리고 전방에서 압박을 강하게 걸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앞쪽에 쓰리톱이 상대를 압박하고 여기에 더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워낙에 압박을 잘하는 선수다 보니까 한 칸 올라가서 압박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왼쪽이나 오른쪽 풀백들도 전방으로 올라가서 압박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때 중원에 카세미루와 에릭센 이 두 선수도 어쨌든 약간 라인을 올려서 압박을 해요. 근데 이렇게 되면 당연히 수비 라인에서 두 명의 선수만 남은 상태에서 이제 수비 뒷공간을 커버할 때가 많은데, 이럴 때 중요했던 선수가 지난 시즌에도 카세미루였거든요. 아무래도 카세미루의 옆자리에 에릭센이 뛰다 보니까 에릭센이 뭐 활동량이 엄청나게 많거나 기동력이 좋거나 수비 라인 앞을 보호해주는 전문적인 선수가 아니라서 에릭센의 옆자리를 카세미루가 좀 커버를 해줬어야 됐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카세미루의 위치를 보면 오히려 에릭센보다 올라가서 압박을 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래도 텐하흐 감독이 압박의 라인을 조금 더 지난 시즌보다 높이니까 특히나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올라가서 압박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카세미루도 덩달아 올라와서 전방 압박에 지금 너무 과도하게 참여를 하거든요. 맨유가 역습을 당할 때를 보면 카세미루가 올라가서 압박을 하다가 볼을 뺏깁니다. 볼을 뺏기면 상대팀이 공격을 전개하는데 에릭센도 못 따라가고, 그리고 카세미루도 사실은 전성기 때도 엄청나게 빠른 편이 아니니까 따라가는 것이 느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수비 라인 앞 공간이 너무나 편안하게 열리면서 상대에게 역습을 허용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제 그것은 카세미루의 위치가 일단은 텐하흐 감독이 이번 시즌에 너무 높게 설정해 놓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이렇게 높게까지 올리지 말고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에릭센, 그리고 그 뒤에 카세미루가 있다면 카세미루가 어느 정도까지만 올라가 있다가 이 에릭센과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 두 명의 선수의 뒤쪽으로 나오는 선수들을 커버해주는 역할을 맞는다면 카세미루가 이 역할을 잘하거든요. 그리고 이 역할을 잘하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에서도 크로스와 모드리치가 조금 더 편안하게 빌드업을 하고 조금 더 높이 올라가서 공격에도 가담을 할 수가 있었던 건데, 지금 맨유는 카세미루가 마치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라 중앙 미드필더 혹은 box to box 미드필더처럼 뛰게끔 만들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카세미루가 이 수비라인 앞공간을 커버하는 동작이나 역할 자체가 지난 시즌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에 있을 때보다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상대 선수가 수비라인 앞에서 뛰어들어갈 때 카세미루가 이 선수의 뒤를 따라가게끔 만들면 안 되거든요. 카세미루는 스피드보다 동료 선수들이 앞쪽에서 상대 선수를 상대를 해주고 이때 카세미루가 약간 뒤쪽에 빠져있죠. 그러다가 상대 선수가 우리 동료 선수를 제치고 올라오는 순간 그때 카세미루가 방향을 설정을 해서 빠르게 커버를 하는 이 역할을 카세미루가 잘해요. 그리고 이 역할이 수비형 미드필더의 역할이죠. 근데 카세미루가 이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아까도 보셨던 것처럼 뛰어나가는 선수를 따라가는 역할을 하니까 카세미루가 뭐 예측해서 커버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따라가면서 스피드와 운동 능력을 기반으로 이 선수를 막아야 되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카세미루의 역할과 뭐 이런 카세미루의 특성을 생각해보면 이렇게 따라가면서 수비하는 것이 카세미루에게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사실 카세미루를 이제 도와주는 그 선수들의 뭔가 상황 자체도 이번 시즌에 약간 좋지가 않아요. 일단 첫 번째로 에릭센과 카세미루가 미드필더 라인에 배치됐을 때 에릭센을 카세미루가 잘 커버해줄 수 있었던 이유 자체가 왼쪽에 루크쇼, 오른쪽에 완비사카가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에릭센이 조금 더 올라가도 특히나 루크쇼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그냥 들어와서 인버티드 풀백의 역할을 지난 시즌에 소화를 했었죠. 그리고 완비사카도 약간 3백을 만들어주지만 결국에는 완비사카도 약간 중앙 지역에서 수비적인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선수다 보니까 이렇게 완비사카, 카세미루, 루크쇼 이 세 명이 배치가 되면 카세미루도 사실은 커버하는 범위가 그렇게 넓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특히나 루크쇼가 부상을 당하면서 심지어 말라시아까지 부상을 당하면서 이 왼쪽 라인에 뭐 달로가 출전할 때도 있었고 이제는 레길론이 임대로 와서 레길론이 나오고 있는데 루크쇼만큼이나 안쪽으로 들어와서 영향력을 발휘해주지는 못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덩달아서 에릭센을 커버해주는 역할도 부족해지고, 그런데 에릭센은 에릭센대로 또 공격적으로 올라가고 그 순간 카세미루가 커버해야 되는 범위는 더 넓어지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완비사카도 부상을 당하면서 사실은 달로는 완비사카처럼 중앙으로 들어와서 수비적인 역할을 수행하기보다 공격적으로 올라갈 때가 많거든요. 이 오른쪽 측면 공격수도 이제 안토니나 산초 같은 선수들이 1군 명단에서 제외가 되니까 이 오른쪽 라인에 뛸 선수도 없어요. 그래서 뭐 최근에 오른쪽 라인에 펠리스트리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뭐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오른쪽에 배치하거나 이럴 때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에 있는 달로가 수비적으로 도와주는 게 아니라 공격적으로 올라가서 이 오른쪽 공격을 또 도와줘야 되는 부담감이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왼쪽에서는 루크쇼가 없죠. 오른쪽에서는 오른쪽 풀백대로 오른쪽 측면 공격수가 부족하니까 공격적으로 올라가야 되죠. 그러면 카세미루가 커버해야 되는 범위가 정말 광활해지는데 이 광활한 커버 범위를 심지어 카세미루가 약간 올라가서 커버를 하고 있으니 카세미루가 이 공간을 커버하는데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또 하나의 포인트는 바란까지 부상을 당했어요. 그래서 뭐 지난 시즌만 생각을 해보면 절묘하게 잘 맞아떨어졌던 게 루크쇼도 안쪽으로 들어와 주죠. 그리고 루크쇼가 공격적으로 올라갈 때는 바란이 있기 때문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워낙에 공격적인 수비를 잘하는 선수잖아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그리고 아약스 시절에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가끔 뛸 때도 있었거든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한 칸 올라와서 카세미루를 도와줄 수가 있었죠. 왜냐하면 그 뒤에 바란이라는 커버 능력도 좋고 스피드가 빠른 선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옆에 바란이 아니라 린델로프 혹은 맥과이어 이런 약간은 스피드가 문제가 있는 선수들이 배치가 되다 보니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도 공격적으로 올라오는 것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카세미루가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도움도 못 받죠? 루크쇼의 도움도 없죠? 오른쪽에 완비사카의 수비적인 도움도 없죠? 에릭센은 에릭센대로 올라가죠? 심지어 카세미루는 최근 텐하흐 감독의 전술에서 조금 더 올라가서 압박을 하고 있죠? 이게 단순히 카세미루 한 명의 폼의 부진, 뭐 카세미루가 이제는 뭐 에이징 커브가 와서 이 공간을 커버하는데 무리가 있다, 이런 거를 넘어서 약간은 텐하흐 감독의 전술 자체가 카세미루를 고려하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맨유가 부상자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카세미루를 도와줄 수 있는 환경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카세미루가 어쨌든 지금 빌드업에도 문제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거는 뭐 카세미루가 원래 레알 마드리드 시절 때도 카세미루가 크로스와 모드리치 이 선수들에게 빌드업을 맡겨두고 카세미루는 빌드업에 엄청난 관여를 안 할 때가 많았었어요. 그런데 최근의 경기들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루크쇼가 빠지면서 일단 카세미루를 도와주는 이 빌드업 자체가 좀 부족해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루크쇼가 연쇄적인 작용을 지난 시즌에 만들었었거든요. 루크쇼가 가운데로 들어와 주니까 카세미루의 빌드업도 도와주고, 카세미루의 빌드업을 도와주면서 동시에 에릭센도 약간 올라가서 공격적인 빌드업에 조금 더 신경을 쓸 수가 있고, 이러한 연쇄작용이 만들어지는 건데 루크쇼가 없다 보니까 에릭센은 내려와야 되고, 근데 내려오면 이 앞쪽에서의 그런 빌드업이 부족해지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에릭센이 위에 없다는 건 자연스럽게 전방 압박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전방 압박이 거세지면 거세질수록 카세미루가 받는 압박의 강도도 높아지니까 빌드업이 그렇게 뛰어난 선수가 아닌데 압박을 받는 빈도가 높아지면 당연히 빌드업에서 또 미스가 나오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로 지금 이 카세미루한테 뭐 빌드업적인 측면도 그렇지만 특히나 수비적인 측면에서 매우 좋지 않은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다. 물론 카세미루의 개인적인 폼도 약간 떨어져 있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 지난 바이에른 뮌헨과 맨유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보면 무시알라의 득점이 나올 때 무시알라가 유유히 이렇게 지나가는데 카세미루가 바라만 보고 있고, 특히나 무시알라가 완전히 측면을 무너뜨린 다음에 cutback을 하는데 무시알라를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cutback을 받는 선수를 마크하는 것도 아니고 되게 어정쩡한 수비를 하면서 카세미루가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 카세미루가 일단 개인적인 폼도 떨어져 있지만 이 텐하흐 감독이 카세미루의 좀 장점을 조금 더 살려주는 방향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상태는 단점을 부각시키는 역할을 카세미루에게 과도하게 맡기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 이러한 상태라면 텐하흐 감독이 약간은 전방 압박에 대한 욕심을 조금 버리고 마치 지난 시즌처럼 약간 내려서서 조금 더 수비적인 플랜을 가져가면서 루크쇼나 바란이나 이런 선수들이 복귀할 때까지 조금 기다리는 것이 조금 더 적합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것이 카세미루의 최근 부진한 컨디션을 회복시키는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